아, 뭐 가티님이랑 이렇게 있구나.
응, 뭐야, 그분 어디 갔어? 춘희님.
몰라, 거긴 깨졌나봐요.
이,
슈터가 없어가지고.
좋아, 좋아. 이거 수비는 내가 목님 가야 되나? 나 이거 클램프는 껴왔나?
아니, 지금 그냥 저기 가면,
이거 내가 봤을 때 가티님 그냥 비엔나님이 혼자 맞고 내가 쳐져서
2-3 느낌으로? 오케이.
저거 픽 잘 안 걸릴 수 있게 할 것 같거든요. 내가 봤을 때 비엔나님이. 비엔나님 믿고 한번 가보고 1번을 가보고 나머지를 그냥 안에서 내가 다 보는 걸로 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한번 해봐요, 엔나님.
저기가 공님이네.
됐어. 옛날에 컷. 오, 쭉 빠져. 반대까지. Good.
Nice.
오야.
Good, good.
거기가, 거기가 일리네.
저 오버를 엄청 도는구나.
됐어. 아이, 2-3로 바꿔놓을까? 아, 이거 내가 너무 늦게 줬다. 이거 내 잘못이야. 이거 내 잘못이야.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오, 이쪽 오신 거 제가 봐드릴게요.
컷 먹으면 안 돼, 컷 먹으면 안 돼.
어, 또 왜 이렇게 커, 근데 저 공님은. 엄청 큰데?
넘어가세요. 오, 좋은데, 이거?
나이스.
Good shot.
Good. 아.
좋아, 좋아, 좋아.
Good 엔나찡.
아씨, 맞았어.
까베. 이거 조금 더 쳐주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그것만 막을게. 그 뭐야. Driving 안 걸리게 클램프만 걸게요.
Nice.
Good.
진짜, 파초 아니죠? 아니, 뭐, 왜 이렇게 덩크 잘 돼?
까베.
아, 이거 속았다.
오, 좋대 뻔.
좆될 뻔.
샤이님 들어가요.
Nice.
아, 되게 빠르네, 저거. 아, 좀 봐줘야 될 것 같으면 얘기해요. 그때 올라갈게요. 어?
어,
아니, 와, 이게 비합이라고?
오, 너무 아깝다.
말도 안 돼, 와.
저기도 수비 거의 똑같이 해, 보면. 그죠?
어, 맞아.
음. 님이 뭐, 슈터 먹는 거 자신 있나?
나이스. 요거 스위치하면 되고.
까비.
갑이다.
샤임 들어가요. 나 앞에.
어?
괜찮.
아니야, 오픈 안 했구나.
롤 들어가주고.
안 돼. 걸게요.
기사님, 맞다.
나이스.
오케이.
Good shot.
나이스. 오, 방금 뭔가 이렇게 좋았는데?
픽 좋았지, 지금?
건다는 판단은 그것도 좋았어.
어,
Good.
나이스.
천천히 갈까요? 정님 그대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내가 줄게. 알았어.
아, 잠깐만.
저기,
<laughs> 빨간 머리 두 명이어가지고 헷갈렸어.
아니, 덩치가 다른데.
오씨. 아, 아까비. 편하게 하세요. 괜찮아요. 아까비.
아, 저쪽을 그냥 봐야겠구나. 잘하네, 웅님, 진짜. 나이스.
나이스.
Good.
나이스.
오! <laughs> 오, 나이스.
지렸다.
Nice. Nice. 다시 빼고.
주고.
다시 나와요. 됐다.
까비.
아, 이거 견제 걸리나?
Nice.
Nice.
까비.
아이고, 아깝다.
금방 같은 경우 한 번 더 주고 다시 pick 타도 될 것 같아. 시간 좀 여유 있어가지고. 정님 저 pick. Good.
야.
줘도 돼요. 아우. 아우 씨.
이거 롤은 아예 안 먹겠다는 수비라. 됐다, 여기. 아, 까비.
까비. 그렇지.
뭐야.
맞아.
어디서 기합이 나온 거야?
아, 근데 저거는 좀 애매해. 이거 애매해. 이렇게 사야 돼.
정님이 이게 난다고 보기 좀 애매한 게 많이 쳐져 있어가지고 오히려 3섹 유도하는 거랑 모를까.
많이 쳐져 있어서 저거는,
아이고, 뭐 잘 긁히냐.
깨비, 깨비.
아니, 그냥 편하게 하시고.
오케이, 알아서 드세요, 알아서.
비켜.
사라져. 어,
아, 이게 빠져나가네. Nice.
Nice다.
나이스.
아, 잘 풀어줬다.
원디 원디.
오이씨.
아,
손만 들어갔군. 택도 없구만.
손 들어갖고는 안 돼. 아예 그냥 길을 막아버려야 돼.
아우, 아까비.
아, 아깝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아, 아까비.
아이고, 이게 걸리네.
이런 게 걸려.
아, 정님 금방 잘 들어가신 것 같아. 할 게 없어, 안 들어가면. 나이스.
오, 나이스.
아우, 아깝다.
아,
구수비였는데. 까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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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요. L2.
아니, 아.
오우, 아까비.
그거 안 나간다고?
괜춘, 괜춘, 괜춘.
오케이, 저거 쏘면 성공.
정님 저피. 다시.
아, 아.
까비.
지동, 지동. 아.
이거 속공 수비가, 씨, 다 속공.
들어가지 말까?
나이스.
맞다. 오케이.
아, 대체 목님이 앞에서 저렇게 뛰어버리는 게, 파란색 앞에서 뛰는 거 무서워.
나파. 이거 제가 조금 더 막아볼게요. 그래야 안전 수비하면서 우리가 지금 컷에 와, 이 뭔데 이거.
까비, 까비.
컷에 너무 많이 주고 있어가지고.
저쪽, 근데 거의 지금 본인 거는 속공이 많고, 컷 그렇게 많진 않아.
그런가?
크게 많지 않아. 근데 점수 자체가 많이 안 나서.
엘리랑 컷을,
아니야, 엘리도 별로 없고, 컷도 한 두어 방인가 밖에 안 나왔어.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 저쪽이 지금 속공이 많았어, 목님이. 스크린 잡아줘. 그, 롤각보다 좀 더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슈트를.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아, 내 센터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간 건데, 좀 빠르긴 한 것 같아. 안 나네, 계속. 어,
지금 거기서 만약에 이제 잘, 롤이 지금 많이 안 나서, 위에서도 시간 가고.
Good.
나이스.
나이스.
아유, 까봐라.
이런 거는 다 끊을게요. 왜냐면 파주한테 early offense 줄 필요가 전혀 없어가지고 되도록이면 이거 다 앞선에서 끊어준 게 나은 것 같아. Nice.
나이스.
내가 잡을래!
오, nice다.
어, 나이스.
잠깐만, 다시 올라오고. 슈터, 슈터, 슈터.
까비.
까비, 까비.
나파.
아파? 어? 이거 카딩이 문제였나? 이거 없어, 없어. 나이스, 없어.
Nice. Nice 수비.
나이스, 좋아.
아, 좋았다. 굉장히 멋진 수비 같다. 금방 거는.
아, 좋아요.
아, 까비.
아, 거기서 안 들어가고 probe 썼어. 잘했네.
Nice.
Nice!
아,
아,
일단 백코트 빨리 하고. 됐어, 됐어, 됐어.
롤롤.
이게 공, 이런,
쭉, 이쪽 끝까지 타세요. 아, 아깝다. 안 걸렸다.
아, 씨, 아깝다. 아까비. 옛날찐 컷.
되나?
아우, 아까비.
아, 드라이빙이 안 걸린다.
Nice, 아까비.
Nice!
아우, 아깝다. 이러고 너무 편하게 줘버렸다. 됐어. 샤이님 컷.
Nice.
하나씩 따라가면 돼. 자, 12개. 까베.
아, 이거 안 잘려.
저쪽으로 잘 안 주네.
Pick. 저의 반대. 제가 좀 천천히 봐볼게요. 어디 타냐면, 여기, 지금, 잠깐만, 한 요 정도 있잖아. 요 정도에서 대기해보세요. 요 정도. 제가 금방 서 있는 자리 있죠. 아니, 픽 말고. 지아님 거기서 서보세요. 그냥 한번. 우선. 이거 pick 묻혀요, 이제. Top 쪽. 묻혔다가.
Good. 지금 pick이 너무 급하게 타져가지고 뭔가 안 묻는 그런 게 커서 지금 보면 이거 어차피 뭐 따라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천천히 하면 되는데 우선 pick 우선 볼게요. 우선 대기. 거기 아까 서달라는데 서보세요. 막 걸리죠, 알아서. 자, 이제 여기 이쪽 오는 척 하다가 오는 척 하다가 아니 pick이 움직일 필요 없어. 막 이제 놔줘. 오른쪽 45도가 됐어. Good. 됐어. 정님 컷.
센터백이?
이거 pick 타는 거 개념 잡으면 금방이거든요. Pick 하는 거나 off-ball은 많이 안 해보셔가지고 이거 정님 pick 잘 서니까 금방 금방 되실 거. Good, nice.
나왔다.
좋아. Good.
Nice.
좀 더 적극적으로 수비를.
개꿀.
파울. 들어갔다.
오, good. 좋아. 아, 아깝다.
그냥 이거 사이드 오는 거를 내가 좀 볼까?
Good 수비. Nice. 됐어.
Nice.
Holding.
빠지는 거를 내가 좀 볼게. 어, 어차피
지한이 아까 거기 다시 서보세요.
거긴 어차피 내가 못 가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오버를 해야 되는데 저게 지금 pick이 알아서 걸릴 거야. 왼쪽 묻히고 봐봐. 롤 들어가 그냥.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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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다시 다 금방 올라가고. 아, 까비.
아, 씨.
이거 설령 안쪽 잡아도 그냥 바로 mid 올라가 주세요. Nice.
Nice.
좋아.
Nice.
오!
그러니까 지금 이게 pick이 묻으면 저기 뭐야, 빅벤님 움직이잖아요.
네.
그때 롤각 보면 되는 거니까 그거 천천히 보면 돼. 그리고 우선은 거기서 세팅을 해달라는 거야. 세팅을 하고 L스틱으로 존나 미세하게 살짝 하면 이제 묻는 게 슬슬 보이거든요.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돼.
네.
지금 뭔가 시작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pick을 묻히고 시작해서 그런 거니까 천천히 하면 돼요.
없어, 없어. 코너! 어.
좋아. Good.
Nice.
Nice.
이거 내가 볼게.
Nice.
저 오는 것만 사이드만 볼게. 이건,
아, nice. 아,
아우, 까비. 받으러 와줘야 돼, 항상. 오, 위험해. 아우. 오우, 씨. 아, 나 이제 볼 수 있었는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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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봐, 요렇대잖아. Good.
nice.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안 들어간 거 상관없어요. 줘. 주고 정리 바로 roll. Good.
뭐야, 이거. 아니, 씨.
Good shot.
이거,
<laughs>
유로를 밟아? 거기서 또. <laughs>
대각선 아래로 당겨졌나봐.
박스, 박스. Nice, 됐어요. 이거 정님 저 pick 한번 와주세요. 아, 이거 씨, 견제 먹어버리네. Nice.
잡았어.
Nice. 좋아! Good shot. 불 켜졌다고 너무 자랑하시네, 정님. Good.
리바 작업하고 있어.
수비. 없다.
아, 없다.
Nice. 뿌려요. 늦었다. 다시 줘.
어? 야, 이씨. 갑자기 저쪽으로 와버리네.
어, 잡았다.
으아! 씨. 와, 이거 못 잡네. 봐줘요.
가운데 봐줘.
봐줘요.
어. 이제 잡아줘. 됐어.
내가 갈게.
종욱이 안에 잡아.
어,
Nice.
Nice.
가.
Good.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괜찮, 괜찮, 괜찮.
어, 아깝다. 없어, 없어.
Nice.
박스.
좋아.
박스, nice.
Good.
Nice.
나이스다.
됐어.
그렇지.
와, 진짜. 스르르. 뒤다, 뒤.
됐어. 잡았어.
돌 잡아.
Nice.
나이스.
아깝다. 아, 슈터 났는데.
저쪽 흰박.
까비 까비. 저 주고 바로 pick. 차이님.
나이스, 땄다. 리바 내 거다. 아우, 씨발.
아, 씨발.
또 멈춰 뛰었다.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아이, 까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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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수비, 수비.
와, 나 완전히 리바 내 거.
안 돼.
아.
아, 아까비.
흥분했다.
Good shot인데? 좋아.
Nice.
잡아, 잡아.
깝다. 에, 아까비.
와. 뺐어. <laughs>
아, 아깝다. 잘했어, 잘했어. 잘 떨어졌어.
이거 아까 오버로 슈터 수비할 때 그 pick 위치랑 그거 잡으면 첫 시작이 pick 묻으면서 해가지고 지한이 원래 타시던 moving 칠 수 있거든요. 그렇게만 참 하면 돼.
어, 근데 확실히 다르네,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까리, 까리.